1952년 한국전에서 한반도 동해상공 전투에 참여, 소련 전투기 넉 대를 격추한 미군 조종사가 70여 년 만에 공훈을 인정받아 화제입니다. 미 해군은 지난 20일 한국전 참전용사 로이스 윌리엄스에게 해군 십자훈장, 즉 네이비 크로스를 수여했습니다. 1953년 5월에 은성무공 훈장을 받았지만 그의 무공을 재평가받은 결과 미 해군에서 두 번째로 높은 훈장을 다시 받은 것입니다. 미 해군 측은 훈장 등급 상향을 검토한 바 윌리엄스의 사례가 두드러졌으며 그의 행동은 더 높은 메달의 기준에 부합한다고 밝혔습니다. 미 해군의 전투기인 F9F 팬서를 조종한 그는 1952년 11월 18일 참전 당시 항공모함 오리스카니호에서 이륙, 압록강 인근 상공에서 정찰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그때 갑자기 소련의 미그 15 전투기가 출현해 기동대로 향하면서 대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미그기 넉 대가 윌리엄스 전투기 쪽으로 포격을 시작하자 그는 이에 대응해 미그기의 꼬리 부분에 발포, 미그기 넉 대를 잇따라 격추시켰습니다. 당시 그는 F9F가 휴대한 20mm 포탄 760발을 모두 쐈으며 항공모함으로 가까스로 착륙한 뒤 확인해보니 전투기에 263개의 포탄 구멍이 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러나 그의 공적은 기밀에 붙여졌습니다. 이 사건으로 미국과 소련 사이의 군사적 긴장을 높여 제3차 세계대전으로 번질 수도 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2002년 기밀이 공식적으로 해제되자 참전용사단체들은 윌리엄스의 훈장 등급을 높여야 한다고 목청을 높였습니다. 70년 만인 작년 12월 미 해군이 십자 훈장 수여를 최종 결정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23일 줄리 터너 국무부 민주주의 인권 노동국 동아태 담당 과장을 북한 인권특사로 지명하고 상원에 인준을 요청했습니다. 이번 지명은 2017년 1월 이 자리가 공석이 된 이후 6년 만이며 북한 인권 문제를 향후 본격적으로 다루겠다는 신호탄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국무부 북한 인권 특사는 미국 정부의 북한 인권 정책 수립과 집행 전반에 관여하는 대사급 직책입니다. 2005년 8월 제이 레프코비치 초대 특사에 이어 로버트 킹 특사가 2009년 11월부터 2017년 1월까지 재임한 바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 집권 이후에는 임명되지 않아 지금껏 공석이었습니다. 바이든 정부는 북한은 물론 중국, 러시아, 이란 등 권위주의 국가들의 인권 탄압 문제를 지속해서 제기하면서 목소리를 높여왔습니다. 이번 특사 지명은 한국 정부와 보폭 맞추기 측면도 없지 않다는 분석입니다.
줄리 터너 지명자는 페터다인대를 졸업하고 메릴랜드대 석사를 거쳐 국무부 인턴으로 경력을 시작해 북한 인권 특사 특별보좌관을 지내는 등 주로 북한 인권 증진과 관련된 문제에 관여해왔습니다. 또한 2021년 10월 서울에서 열린 한미 민주주의 거버넌스 협의체 제1차 회의에 미측 수석대표로 참석한 바 있습니다. 글로벌 문화 속에서 한류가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지면서 지난해 세계 언어학습 시장에서 한국어가 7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입니다. 최근 CNN은 한국어 배우기에 지금만큼 좋은 때가 없다면서 글로벌 언어학습 애플리케이션 듀오링고에서 한국어가 2022년 최다 학습 언어 7위를 차지했다고 전했습니다. CNN은 한국어 인기 비결에 대해 한류를 강조하며 음악, 영화, 드라마, 패션, 화장품, 음식 등이 지난 20년 동안 꾸준히 사랑받으면서 생긴 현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 아시아 언어는 중국어와 일본어가 큰 비중을 차지해왔지만 최근 들어 한국 아이돌 방탄소년단 BTS, 싸이의 강남스타일, 영화 기생충, 드라마 오징어 게임 등이 크게 성공하면서 한국어가 주목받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미 컬럼비아대 한국어학부 서주원 교수는 처음 시작할 때와 비교하면 한국에 대한 국가인식, 문화와 사회, 언어에 대한 인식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변했다며 더 현대적이고 세련된 그리고 시장성 있는 국가로 인식되고 있는 추세라고 말했습니다. 영어 다음으로 국제 비즈니스 언어로 사용된 중국어는 꾸준히 인기가 있지만 배우려는 사용자는 10년간 한국어보다 뒤처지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실제 미국 고등교육기관 언어 강좌 중 한국어 수강자는 2002년 5,221명에서 2016년 14,000명까지 늘었습니다. 또 2021년 옥스포드 영어사전은 한국어 단어 20개를 추가로 등록시켜 한국어의 인기를 입증한 바 있습니다. 윈티비 채널 24.5는 안테나를 통한 공중파 방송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LA 인근 몬테레이 파크 댄스 클럽 총기 난사로 모두 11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당초 10명 사망에서 부상자가 사망해 1명 더 늘었습니다. 사건 용의자 휴 켄트라는 9mm 구경 반자동 맥10 기관단총을 완전 자동화한 민간용 권총 모델을 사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카운티 보안관실은 방아쇠를 당길 때마다 한 발의 총알을 발사하고 자동으로 탄창에서 다음 탄창이 장전되는 권총의 일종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캘리포니아 법률상 대용량 매거진은 10회 이상을 장전하는 총기로 해석됩니다. 캘리포니아에서는 2000년 1월 이후 대용량 매거진 총기의 매매를 금지하고 있지만 그 이전에 입수한 경우는 계속 소유할 수 있습니다. 미국은 개인 총기 소유율이 세계에서 가장 높지만 캘리포니아는 미국에서 가장 제한적인 총기법을 갖고 있습니다. 다른 주에선 합법인 많은 총기가 캘리포니아에서는 불법인 경우가 많고 총기 면허 취득도 상대적으로 어려운 편입니다.
잇단 치명적 총격 사건에 바이든 행정부는 지난해 6월 의회가 통과시킨 총기 규제 법안에 서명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연방대법원은 지난해에도 수정헌법 2조 무기를 소지하고 보유할 권리에 따라 국민들이 집에 여러 종류의 총기 등 무기를 소지할 기본적 권리를 갖는다고 판결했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서 인기인 인앤아웃 버거 스토어가 시카고에는 언제쯤 들어올까? 1948년 캘리포니아에서 최초의 드라이브 스루 햄버거 스토어인 인앤아웃 버거가 영업을 개시한 후 지금은 385개의 스토어 브랜치가 영업 중입니다. 스나이더 가족의 기업으로서 캘리포니아 얼바인, 볼드윈 파크에 사무실을 두고 있습니다. 현재 캘리포니아를 비롯해 애리조나, 네바다, 유타, 텍사스, 오레곤, 콜로라도주 등에서 영업 중입니다. 인앤아웃의 특징은 양파와 고기 그리고 애니멀 스타일의 프렌치 프라이 등의 재료를 최대한 신선하게 유지해 fresh한 버거를 만듭니다. 신선한 재료여야 한다는 것을 기업의 모토로 삼기에 얼마 전까지만 해도 미시시피강 동부로의 확장을 거부해왔습니다. 최근 본사가 테네시주에 처음으로 스토어 오픈을 결정하면서 미 중서부의 중심인 시카고에도 스토어 오픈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테네시 프로젝트 관계자들은 윌리엄스 카운티 프랭클린 지역에 1억 2,550만 달러를 투자해 인앤아웃 스토어를 오픈하면 277개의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앤아웃 버거의 가장 유명한 메뉴인 더블 더블이 미 중서부에서도 선보일 날이 멀지 않으리라는 관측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시카고 문인회에서 활동 중인 정종진 작가의 단편 소설집 달 속에 박힌 아방궁이 지난 20일 열린 한국소설가협회 제49차 총회에서 제8회 해외 한국소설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소설가협회 김호훈 이사장은 20일 서울에서 시상식을 갖고 수상한 작가들에게 상패를 전했습니다. 해외 소설가 부문에서 뽑힌 정종진 씨의 달 속에 박힌 아방궁이란 단편 소설집에는 곡선, 할머니, 아들 아이디, 파란 숨소리, 저녁종, 태양 뒤에 숨다외, 달 속에 박힌 아방궁 등 총 10편의 소설이 담겼습니다. 주최 측은 소설집에서 신비하고 다양한 소재로 이어지는 인간 삶의 무한한 판타지를 통해 삶의 고통을 넘어서는 감동적 서사를 보여주고 있다고 평했습니다. 정종진 씨는 앞으로도 독자들에게 감동을 주는 소설을 계속 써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17년간 여러 소설집과 수필집을 발간한 중견 작가로 오는 2월 25일에는 동포초청 출판기념회를 문화회관에서 갖습니다.
링컨길과 피터슨길이 만나는 인근 매너파크 지역의 헌팅턴 은행에 23일 오후 2명의 무장 강도가 들었습니다. 이 은행의 주소는 2920 웨스트 피터슨으로 2명의 강도가 총으로 위협하며 현금을 요구했다고 FBI는 밝혔습니다. 용의자들은 오후 4시 40분경 은행으로 침입했으며 히스패닉으로 알려졌습니다. 2명의 용의자는 5피트 8인치에서 5피트 11인치 사이의 키로 호리호리한 체격에 짙은색 후디와 야구 모자로 얼굴을 가린 채 CCTV에 찍힌 상태입니다. 수사 중인 FBI는 강도가 얼마의 현금을 강탈해 갔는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시카고 한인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 뉴스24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 847-290-8282번입니다.